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여러분 잘 아시죠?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이랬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명령이 뭐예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예요. 좁은 문으로. 그런데 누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요? 누가? 세상에. 정신 나가지 않고 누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요? 제정신 가진 사람이 누가 좁은 문으로 들어갑니까? 여러분, 눈으로 볼 때 명확해요. 좁은 문이 있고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 그 다음에는 넓은 광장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계속 그 길이 무슨 길이에요? 좁은 문으로 들어갔는데 계속 좁은 길이에요. 좁은 길, 험난한 길이에요. 여러분, 이 길은 고생이 뻔히 보이는 문이에요. 그게 좁은 문이에요. 좁은 문. 여러분, 좁은 문이 있고 넓은 문이 있으면 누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요? 다 넓은 문으로 가죠. 고생 눈이, 고생이 뻔히 보이는 걸 누가 들어가요? 들어가는 사람은 어쩔 때 들어가죠? 제정신이 아닐 때. 그죠? 제정신이 아닐 때 들어가는 거예요. 정상적인 사람은 도무지 좁은 문으로 들어갈 수 없어요. 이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기독교인이 되었다는 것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그럼 누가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가? 거듭난 자만 들어간다니까요. 오직 그 마음이 중생하고 은혜를 입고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아는 자, 내가 어떤 죄 가운데서 용서받고 구원받은 것을 아는 자만이 유일하게 좁은 길을 가는 거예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고 구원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좁은 문을 갈 수 있는 거예요. 좁은 문을 갈 수 있는 거예요.